회장님, 오늘 12월 5일 날은 노인의 일자리 메뉴가 뭐예요?
네.
아유, 사과볶음인가? 사과를 까시네.
사과 볶음이.
아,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예요?
감자조림.
감자조림? 감자조림? 아유, 벌써 맛있어요?
네, 감자조림입니다.
입을 닦으시게.
네, 맛있습니다.
여기도 사과 볶음 해네, 사과 깎는 우리 경진대회를 하시는 건가 봐요, 지금.
아유, 사장님. 이제 내일 모레 경진대회 나가려고. 이거를 해야지, 이거를.
사과인가?
사과예요.
이야, 오늘 사과 볶음 처음 먹어보네, 처음 먹어.
오늘의 메뉴.
아, 사과만 눈에 번쩍 띈다고요?
사과만 눈에 번쩍 띄어?
근데 두부조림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야, 두부조림 엄청 이쁘게 생겼다. 이쁘니까 맛도 있겠다. 야, 오늘은 완전히 특별 메뉴네. 보여줘봐, 이렇게.
맛있는 감자조림이에요.
아유, 감자조림. 이야. 음식 만드시냐고 고생 많습니다. 고맙습니다.